내일까지지요.
예, 일월 육일까지.
일월 육일까지. 그 내일만 막아내면 우리는 이기는 거 아닙니까?
아, 예.
근데 마이크를 바짝 떼주시고, 아니 그 저 이 그 같은 우리 우파 정당이 내가 좀 흉을 봐서 미안한데 국민의힘 정당 왜 이 사람들은 하나가 왜 안 돼요?
예. 예.
도대체 왜 그럴까요? 도대체가? 어?
<laughs> 송구스럽습니다. 근데 오늘 어제도 이제 한 열 명 의원들이 나오셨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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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제 광화문 집회에도 뜨문뜨문 나와 계셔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오늘 세 시에도 오후 세 시에도 많은 분이 나오실 거고요.
어. 아니, 처음부터 하나가 됐으면 탄핵 자체가 처음에는 한번 막아냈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처음에는, 처음에는 전체가 다 합동해서 우린 참여 안 한다.
예.
그런데도 그 중에 안철수 그놈의 새끼는 혼자 앉아 있더라고 또.
아, 예.
아, 이 개자식 말이야.
예.
안철수, 조경태, 너희들은 국회의원 끝났어. 두고 봐라. 우리가 사실 선거할 때요, 내가 윤 의원님하고 내가 그때 같이 좀 일찍 알았으면요, 우리가 이백 석 할 뻔했다고.
예. 예.
우리가 자유통일당으로 할 때 우리는 이 번은 무조건 지역구를 찍어라 이렇게 했거든요. 이 번은. 그 다음에 비례대표는 팔 번을 찍자. 그래 이팔 청춘 이래가지고 해가지고 겨우 백팔 석을 건졌잖아요. 건졌는데, 그런데 이 세상에 이놈들이 말이야, 세상에 국민의힘 정당의 국회의원들이 내 욕을 바가지로 하는 거야, 이 자식들이. 내 욕하는 놈들요, 좀 나한테 신고 좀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내가 내 가서 머리를 다 잡아 뜯어 보려고, 이 자식들 말이야. 어?
제가 욕 못하게 합니다, 목사님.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 그런데 어때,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예.
이제 우리 광화문이 사실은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광화문 국민대 지난주부터 그 다음에 이번 주 대단했잖아요.
예.
와서 연설하셨잖아요.
예.
그런 큰 무대에서 연설해 본 적 있어요?
목사님이 저 주셔서 몇 번 팔 년 전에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laughs> 이게 사실은요, 인류 역사의 기록이거든요.
예.
한국의 기록은 인류의 기록입니다. 홍콩의 불핵 시위 있잖아요.
예.
그 네 달 했잖아요. 결과 못 만들었거든.
예.
결국은 홍콩이 중국으로 넘어갔잖아요.
예, 예.
우리는 결과를 만들잖아요. 결과를.
예.
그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백팔 석 이신 분들도 뭐 조경태도 그렇고 안철수도 그렇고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서 어떻게 자기 당이 자기 당의 대통령 후보를 공격을 하냐 이 말이야.
예. 있을 수 없습니다.
있을 수 없죠.
예.
그러니까요, 내가 한마디만 부탁하면 되려고 그러는데, 옛날에 옛날에 그 자유통일당 때 좌파인 최장집 교수 있죠.
예. 예.
고려대학교 최장집 교수를 데리다가 자유한국당에서 강의를 들은 적이 있단 말이야.
예.
강의를. 그러면 전광훈 목사를 불러다가 백팔 석을 놓고 한번 강의 나한테 한번 들어보는 것이 어떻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예.
한번 애를 한번 써보십시오.
예, 예, 그러겠습니다.
에?
예.
최장집하고 나하고는 비교도 안 돼. 비교도 안 돼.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교육, 언론 다 갖다 한번 붙여봐봐. 아니, 좌파 교수인 최장집을 데리다가 말이야. 아니, 자유통일당에서 강의를 듣고 말이야. 어? 이게 말이 돼, 안 돼? 말이 돼요? 그래서 우리 윤 의원님 한번 추진해 주셔서 내가 가서 할 말이 있어.
예. 예. 예, 예.
몇 가지를. 어? 그래 할 말이 있는데 이제 마지막 발언 한번 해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참 우리 너무나도 존귀하신 전광훈 목사님, 또 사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시편의 말씀에 보면은 형제들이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음.
네.
이 말씀 잘 아시죠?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그 시편의 말씀을 생각합니다. 음. 영적 지도자를 모시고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라. 또 하나님 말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제일교도 이 교인 여러분들께서는 영적 지도자를 모시고 사랑하고 화목하라. 그 외에 하나 더 하시는 게 뭐냐? 나라를 지켜라. 나라를 지키는데 가장 선봉에 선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광야 유랑생활을 했습니다. 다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음.
우리가 광장에 광야에 나와 있는 것도 결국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봅니다.
음. 맞지.
결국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 땅을 찾아가는 유랑생활 아니었습니까?
음.
음. 우리도 광화문 집회나 대통령 관저 앞에 이 집회가 결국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음. 대통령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의 가치, 헌법과 법질서를 수호해 나가고 이런 큰 뜻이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어제도 제가 광화문 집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음.
우리는 정말로 성스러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좌파 사법 카르텔을 무찌르는 전쟁, 부패한 선관위 카르텔 무찌르는 전쟁, 그리고 종북 좌파 주사파들 척결하는 그런 전쟁, 삼 대 검은 카르텔을 반드시 분쇄하는 대한민국을 지키는 그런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투쟁의 포문을 저 관저에 계시는 대통령이 열으신 겁니다. 그 투쟁의 포문을 연 이상 우리는 성스러운 전쟁을 반드시 승리를 이끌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존귀하신 목사님, 또 우리 신혜식 대표님, 또 우리 성도 여러분, 그 성스러운 전쟁에서 싸워주심에, 싸워주시고 있는 그 모습에 또 열정과 또 심령과 그리고 단단한 의지에 제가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본인이 자랑을 못하니까 예. 내가 또 자랑을 한번 해줘야지. 조지타운 대학 나오셨죠?
아, 예.
아이비리그. 이야, 영어 연설 잘하대.
아, 예, 목사님.
그때 나한테 한번 보내주셨잖아.
아, 예, 예.
우와, 대단하더구만, 대단해.
다음에 목사님 모시고 같이 미국 한번.
아니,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저기 저 이번에 다시 살아나면 외무부 장관 시켜달라고 해봐요.
예. 아, <laughs> 예, 예.
그렇게 영어 잘하시는데 말이야. 어? 자, 신혜식 대표님 마지막으로.